자, 우리 국민의힘 이제 곧 너한테 좀 많이 물어볼게.
예, 여쭤보십시오. 제가 또
이제 뭐 이준석 전 대표가 어쨌건 지금 뭐 당원권 정지 또 일 년 늘었지?
네. 그쵸, 이제 뭐
어, 그러면 이제 완전히 어쩔 수 없이 전당대회를 할 거고.
그렇게 되죠.
근데 요즘에 여론조사를 하니까 요즘 기사 이런 게 많더라고.
음.
이준석 보내니 유승민이 온다 이런 기사들이 있어.
네, 색이 비슷하죠.
기사 하나만 띄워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아, 뭐 이 대표 싫어했던 거는 권성동 전 원내대표랑 그 저거 이거 체리 따봉하면서 이제 다 드러났고 여기도 만만치 않게 싫어할 텐데.
음. 예.
근데 지금 여론조사 일 등이잖아. 어떻게 될 것 같아?
아, 오늘 우리 정치왓수다 그 시청자분들이 오늘 잘 만났다 싶은 게 지금 이재명 관련돼서 저격수가 수민 형님이라면 국민의힘 전당대회 관련돼서 룰 관련돼서는 제가 저, 저격수 전문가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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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어,
왜
어, 그래. 어,
내, 내,
그러냐면
그렇지.
내부 총질이에요?
내부 총질?
아, 아, 저격수란
<laughs>
총주 쏠라고?
말 함부로 쓰면 안 돼요.
내부 총질입니다.
아유. 자, 경선 전문가라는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드리면서 왜 전문가인지 일단 설명을 드리면 제가 지난해 사칠 재보궐선거 때 오세훈 시장이 당선됐던 거기에 경선준비위원으로 들어갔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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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다음에 이준석 대표가 아 이제 자신감 있죠.
자신감이 생겼네, 지금 이제 요 얘기 나오니까.
그 다음에 이준석 대표가 당대표가 됐던 전당대회 경선준비위원회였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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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번 최근에 그 대통령 선거 경선준비위원회도 들어가 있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최근 이루어진 세 번의 큰 선거에 있어서 전부 경선준비위원회에 있었기 때문에 국민의힘의 경선과 관련된 당원 당규 내지는 그 안에 여론조사 방식을 굉장히 그 지금 국민의힘 그 어떤 인사보다 잘한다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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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 있구나. 어, 음, 음, 어.
음.
자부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쨌건 여론조사에서 민심은 유승민 의원이 높은데 그게 또 역선택이다 뭐 이런 주장도 나오고, 그리고 유승민 어, 전 의원이 만약에 대표가 된다, 만에 하나, 이건 뭐 알 수 없으니까, 그러면 저 이준석 대표보다 더 세지 않을까?
음.
그래서 지금 보니까 경선 룰을 좀 바꿔보라는 것 같은데.
경선룰을 바꾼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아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국민의힘은 어, 여론조사가 삼십 퍼센트고 당원 투표가 칠십 퍼센트, 총 백 점으로 이루어지게 되는데 지금 우리 지금 저 세계일보를 비롯한 여러 가지 여론조사에서는 사실은 그 삼십 퍼센트 내용에 대한 이야기인 거거든요.
어, 음, 음, 어, 어, 어,
그러니까 뭐 딱 우리 지지층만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삼십 퍼센트에서 만점을 맞아도 그러니까 삼십 점을 맞아도 지지율 백 퍼센트가 나와도 삼십 점 만점인 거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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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나머지 칠십 점에 대해서 예를 들면 다른 후보가 사십 점만 맞아도 유승민 대표가 사실은 유승민 전 대표가 당대표가 되는 게 아닌 거죠.
음, 안 되는 거지. 어, 어, 어.
근데 이 당원의 힘이 얼만큼 세냐면 사실 어 그렇죠.
저번에 경기도지사 경선할 때도 여론 일 등이었는데 안 됐잖아.
사칠 재보궐선거 때 처음에 나경원 대표랑 그 오세훈 시장이랑 경선에서 예비 경선을 먼저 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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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때 일 차 예비 경선 때 제 기억으로 당원 비율이 이십 퍼센트인가 밖에 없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가 여론조사, 이십 퍼센트가 당원이었거든요.
음, 음,
근데 나경원 대표가 일 차에서는 영, 그 더 높았어요.
음. 어, 어, 어.
합산으로 하면. 그 정도로 지금 나경원 대표에 대한 지지율이 훨씬 더 높았다라는 거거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 차에서 오세훈 시장이랑 나경원 대표랑 다 같이 이제 본선 결성할 때는 여론조사 백 퍼센트 열었기 때문에 오세훈 시장이 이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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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전당대회에 있어서도 이준석 대표가 최종에서는 졌잖아요.
그렇지.
당원 투표에서는.
어.
대신에 삼십 퍼센트 여론조사에서 정말 거의 압도적으로 이겼기 때문에 이제 극복을 한 것이거든요.
음.
그만큼 지금 당원의 벽이 굉장히 칠십 퍼센트라는 벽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에요.
근데 그것, 그것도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 이런 얘기들 나오더라고.
백 퍼센트까지도 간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아요. 제 원내에서 저도 여러 명의 의원들한테 들었어요.
음, 음.
이거를 뭐 제가 만나서 요새 전당대회 룰 변경 얘기인데 어떻습니까? 라고 얘기를 해보면 어, 백 퍼센트 얘기가 많이 나온다 라는 거거든요.
어, 어. 야, 당원으로 백 퍼센트 하면 그 되겠냐, 그게?
네.
그거는, 그거야말로 그거는 중도 확장을 아예 포기하는 거 아닌가? 아니, 유승민 전 대표가 대표가 되길 바라는 건 아니지만, 이거를 그것까지 막 뭐 당원 투표 백 퍼센트로 하는 건 좀, 좀 말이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네. 저는 원론적으로는 저보고 당을 만들어서 설계해라.
어, 어, 어,
그러면 당원 경선을 합니다. 저는.
어, 당원으로.
예, 사실 정의당 같은 경우가 이제 백 퍼센트 당원 직선을 하죠.
어, 음, 음, 음,
그리고 제가 몸담았던 여러 정당들도 거의 다 그랬었는데, 근데 이게 당마다 좀 차이가 있죠.
음, 음, 음,
어떤 당을 지향할 거냐. 그리고 저는 민주당 같은 경우는 당원 직선을 하면 큰일 난다.
어, 어, 왜, 왜?
왜냐하면 그러니까 당원 직선을 하는 이유는 지지층의 의사를 중시하는 것 때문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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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당의 당원들이 지지층을 전반적으로 대변하지 않는 경우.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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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사실 지난 대선 때 이재명 대표의 득표율이 사십칠 점 몇 퍼센트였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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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투표자의 절반가량이 이재명 대표를 지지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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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민주당의 그 소위 얘기하는 강성 지지층이 그 사람들을 다 대변하고 있나요?
음. 아, 그렇지. 아니지.
예, 그 대표적인 게 민주당 그 개딸 양아들들이 박지현 씨나 박용진 의원 공격하는 거 보면, 그러니까 또 다른 자기하고는 생각이 많이 다를지라도 어쨌든 범민주당 지지층인데도 배척을 하는 거거든요.
어, 개딸. 어, 어, 음, 그렇지.
근데 이런 사람들이 당원으로 그득한 상황에서 당원 직선을 했을 경우는 지지층의 의사도 제대로 대변이 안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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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당 상황을 봐가면서 국, 예, 국민 개방 경선이나 뭐 여론조사 이런 것들을 쓸 필요는 있다.
음. 당마다 다르다. 아, 아, 어, 음,
그래서 제가 국민의힘도 제가 봤을 때는 백 퍼센트 당원 직선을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국민의힘도 마찬가지로 이재명 후보보다 표를 조금 더 얻었죠.
음,
윤석열 후보에게 지난 대선 때 찍은 사람들 투표자 절반가량이 찍었는데, 현재 국민의힘 당원들이 고지지층을 전반적으로 이렇게 딱 비례해서 딱 대변하고 있느냐.
음, 음. 아, 맞아. 어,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국물이 있을 때 한 숟가락으로 딱 떴을 때 맛을 본 그 국물이 뭐 전 국물의 맛이어야 되잖아요.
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근데 아직까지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그 한 숟가락 당원이라고 쳤을 때 떴을 때 맛하고 전체 지지층 맛하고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음,
그런 의미에서는 여론조사 반영할 필요는 있다.
음.
예. 근데 저는 다만 좀 그런 건 있어요. 민주당 지지층이나 다른 정당 지지층은 걸러낼 필요는 있다.
어. 어, 역선택 방지는 할 필요는 있다.
예. 근데 지금 국민의힘에게 그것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거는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
어. 어, 그렇지.
만약에 여론조사를 오십 퍼센트 반영한다 그러면 역선택 방지가 필요할 수 있지.
그렇지, 그렇지.
아, 형님, 근데 저희
어.
예.
전당대회 때 역선택 방지 조항이 들어갔었어요.
들어갔었죠.
어, 음, 음,
네, 들어보요. 어떻게 역선택 방지 조항을 집어넣냐면
네.
음, 음,
여론조사 처음 딱 하면 귀하께서는 뭐 지지하는 정당이 있으십니까?
음, 음.
했을 때 민주당 내지는 정의당까지는 애초에 그걸 선택하면 그 다음 문항으로 안 넘어가게 해놨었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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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론조사에서. 그러니까 사실상 역선택 방지 조항이 있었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당시에 뭐 역선택이 없어서
그럼 이번, 이번에도 그냥 놔두면 들어가는 건가요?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아.
그럼에도
원래
그런데 왜?
불구하고 그것까지 없애보려고.
근데
<laughs> 예.
그러니까. 어,
국민의힘에 원래 역선택 방지 조항을 넣는 것이 디폴트는 아니에요.
아, 아, 원래는 아니었지.
왜냐하면 그 나중에 보면 부록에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별, 약간 특별 조항으로서 역선택 방지 조항으로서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다가 특별 조항이었는데 그때 그 당시에도 굳이 넣었었던 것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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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역선택 방지는 안 된다라는 확실한 그 당내 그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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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그러니까 과거 이준석 대표가 뭐 역선택 방지로 뭐가 됐다 이거는 사실 다 거짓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순수하게 여론조사로 해서 잘 됐던 거고요.
음,
그 저는 이제 이 여론조사 관련돼서 비율과 관련돼서는 결국 그 이 논의의 귀착점은 정당의 주인이 당원이냐 국민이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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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근데 저는 정당은 정당 당원의 것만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나라는 유례 없는 그 유례 없이 많은 액수의 국고보조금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또 특수한 그 권력 구조라는 게 보게 되면은 모든 좋은 자리, 공공기관, 그 다음에 정치인, 공직자 뭐 이런 자리는 전부 정당을 통해서밖에 못 가요.
음, 그렇지. 음, 음, 어,
예를 들면 헌법재판소, 그다음에 대법원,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방송심의위원회 이런 자리는 다 정당 추천 들어가잖아요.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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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렇게 됐을 때 그럼 정당이 공직자를 추천하고 공직자를 내보내고 할 수 있는 모든 권한을 딱 다 독점적으로 쥐, 쥐고 있으면서 우리, 우리는 당원들 것만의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기에는 사실은 그 정당이 가지는 국가의 보조, 그다음 국민들의 세금 이런 걸 생각하면 저는 당원 백 퍼센트로 우리만의 잔치로 만들 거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우리, 우리 당원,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그건 안철수 전 대표도 그렇게 얘기했더라고. 지금 바꾸면 안 된다고. 그러, 그렇게 갈수록 더 안 좋아지고 이제 그 말 그대로 골수지층만 딱 모여, 모여가지고 그냥 으쌰으쌰 해가지고 너무 또 극우 쪽에 있는 분이 당대표가 되거나 이러면 그럼 또 계속 싸우다 끝날 거 아니야.
그니까. 예.
계속 뭐 종북 뭐 하고 뭐 이거 주사파 이거 하다 끝날 거 아니야. 아, 난 요즘에 사실 국민의 어, 힘 보면서 좀 답답한 게 이게 얼마 전에 그 나는 그 이재명 대표가 그 독도 주변에서 한미일 군사 훈련한 거 가지고 막 깔 때,
네.
독도 주변 아닙니다.
어, 아니 그러니까 독도 주변이라고 본인이 어, 막 얘기할
일본에 더 가깝다면서요.
네.
때, 그거는 사실 북한이 계속 미사일 쏴대니까 내가 보기에 그건 스타트부터 똥볼이었거든. 근데 그걸 정진석 비대위원장이 그냥 갑자기 구한말로 데리고 가면서,
네.
아,
아, 그러니까 그런 걸 하는 분들이, 아, 미- 미안하다. 너 좀, 좀 그분이랑 또 얼마 전에 인사했는데, 하여튼 어 그런 거 하는 분들은 좀 약간 뒤로 빠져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어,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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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세스.
이게 좀 이렇게 젊고 또 중간 지역에 있는 보수 진보분들은 거기서 학을 떼는 것 같아.
네네.
그게 너무 좀 이렇게 대결구도 또 거기다 갑자기 이쪽에서 똥볼 차는데 그쪽에 가지고 휩쓸려가지고, 아유, 근데 진짜 그런 걸 보면 국민의힘이 좀 변하긴 해야 된다.
야. 아, 근데 왜 그, 아, 이 일본 관련돼서는 우리가 진짜 가서 그냥 망치로 두드려 팔 게 아니라 메스 들고 가서 요만큼 도려내고 요만큼 설득되는 거 요만큼 도려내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음, 음, 그렇지. 어, 음,
안 그러 왜 그러면 국민의힘은 기본적으로 일본 콤플렉스가 엄청 심하잖아요. 말 한마디만 잘못해도 토착왜구 소리를 듣는 상황 속에서 왜 굳이 그런 소리를 하셨는지는 왜인지는 알겠습니다만은 아이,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다음날 자꾸 기자들 가르치려 그러고 공부하라고.
네.
제가 그 공부하라는 얘기 듣고 나서 문득 들었던 생각은 천칠백구십 년에 폴란드가 그 주변에 있는 열강들한테 침략을 받았는데 정진석 위원장님의 말씀에 반대로 내부 개혁을 열심히 하려고 하다가 내부 그 세계 열강들의 긴장을 유발해서 침략을 유도한 적도 있습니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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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예. <laughs> 그런 사례도 있다는 말씀을 제가 정진석 위원장님께.
아, 그리고 나는 이제 요 어차피 우리가 시간이 많이 없어서 그 대통령실에 관련된 자세한 거는 그 우리 우리 다음 주 목요일 날 할 때 얘 안 할 때 얘 안 할 때 하고.
네네네.
예.
그, 아니, 그 민주당에 대해서 과도한 반일이다.
어, 어, 음, 어,
여기까지는 맞아요. 근데 왜 반미다, 친북이다 이렇게 나가냐고요.
어.
예, 그게 역풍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사실 이번에 그 최근에 가장 뜬 떴다고 해야 되나?
예.
나는 이분이 왜 다시 등판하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김문수.
문수 형님, 아,
아, 네. 나 도지사인데 거기 누구요?
그 유명한 사건이잖아 그거.
또 <laughs> 관등성명, 예.
나 도지사인데 그거 그때 해가지고. 아, 근데 난 이런 분이 딱 다시 나오니까 그러니까 약간 이게 그 보수가 좀 암울해지는 느낌. 그러니까 내가 뭐 개인적으로 그분한테 원한은 없는데 딱 그 국감에서 나와서 하는 멘트들이 야, 이게 대중들이 그러니까 중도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네.
하...
멘트들인가 생각이 들더라고.
받아들일 수 없죠.
얘도 없대잖아.
예.
아니, 합리적 보수 입장에서도 안 되는 거죠, 사실.
어, 어. 그러니까
예.
안 되죠. 안 되죠.
여기서 여기서 갑자기 뭐 좌파도 아니고.
그, 네.
아, 근
김문수 위원장은 윤 대통령의 치명적 인사 실패인 것이 아무도 설득 못 시킬 수도 있어요.
어, 어, 그렇지.
김문수 위원장.
아, 그렇지.
왜냐하면 노동, 노동 현장에 경험이 깊으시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칠십, 팔십 년대 얘기거든요.
거의 김문수
아,
네.
위원장이랑 윤석열 대통령 목소리 거의 똑같으신 것 같은데, 수민이 형.
나 대통령인데.
정말 똑같잖아요.
<laughs> 아니 이상민 씨, 시사테이너 이상민 씨도 자기가 김문수 성대모사 했는데 홍준표랑 닮아가서 걱정이다.
음. 어.
예.
아.
근데 제가 이상민 씨한테 전에 아니 당신 지금 홍준표, 윤석열 다 똑같다라고 <laughs> 견제를 한 적이 있었는데 저도, 저도 덫에 걸렸네요.
어. 그러니까.
근데
아, 그러니까, 네.
예.
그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노동 현장에서 지금 노-, 한국노총, 민주노총 공이 김문수를 선배로 보지 않습니다.
어. 어. 어, 어.
너무 옛날 사람이고 이분이 이제 전향을 했잖아요.
그게, 어. 그렇지.
정치색 그게 삼십 년 전의 일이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통하지 않는 게 있고 그다음에 저는 이럴 수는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렇죠.
저는 김문수 위원장이 했던 극우 발언들이 진심이 아니었을 것들이 몇 개 있을 수도 있다고 봤어요.
어. 예전을 생각해 보면 또, 어, 어.
먹고 살려고 유튜브 하려고 그랬을 수도 있다.
아, 아.
사실 김문수 위원장이 박근혜 탄핵 직전까지만 해도 비박계 모임에 막 가고 하다가 네.
아, 그렇지. 어. 아, 그때 내가 옛날에 저 티조에서 방송에서 만나가지고 왜 빨리 탈당 결정 안 하시냐.
네네.
그때 박근혜 탄핵 때 그랬더니 그때 또 약간 요쪽 그 나중에 나온 분들하고 원래 같이 주축이었거든.
네.
이제 약간 개혁 뭐 이쪽으로 한다고.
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전광훈 목사랑 태극기를 들고 계시더라고.
음.
네네.
어, 제가 그 관련해서 재밌는 얘기 하나 알아요. 저희 다, 다선 의원 이야기인데 박근혜가 당시 대표로 서슬퍼를 했을 때 당선자 워크숍을 어디로 한번 갔었대요.
그래, 잠깐 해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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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김문수 위원장이 거기서 빡 손을 들고 그 뭐 아니 독재자의 딸이 막 또 그러니까 진짜 완전 바, 비박의 어떤 그런
어, 어, 어.
음.
그렇지.
거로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당시 박근혜 대통령 카리스마 좋을 때잖아요.
네네.
어,
그래서 아니 그거 모르고 그 지금까지 모르셨어요?
어, 어,
이 얘기하고 나서 그게 완전 분위기가 파토났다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사실은 그 당시에는
네.
약간 뭐 개혁 보수 막 이랬었거든.
<laughs> 예. 그러니까요.
이, 이천십이 년 경선 때 새누리당 후보 경선 때 박근혜 후보가 됐고 김문수 후보도 나갔잖아요.
어, 어, 어. 그렇지.
그때 이제 김문수 후보가 그전에는 김문수 후보도 박정희 찬양 이런 거 많이 하다가 독재자의 딸 이걸로 공격하는 거예요, 다시.
어, 어,
그래가지고 김천 쪽에서 경선을 하는데 김천은 제 고향 구미 옆에 있는 동네인데 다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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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거의 뭐 핵심 아닙니까? 서,
예, 심장 거기야말로 심장이죠.
핵심이지, 핵심. 심장, 심장.
겨, 겨, 경북,
<laughs> 예.
여기 심장 출신이에요. 어.
서부 경북 출신. 예, 그, 거기 난리가 난 거예요.
그렇지. 음, 음.
김천에서 이제 그쪽 인근 당원들이 모여서 경선하는데 김문수 나오니까 난리가 나는 거예요.
어, 어, 어,
막 거의 막 물병 던질 분위기인 거예요. 그때 차명진 의원이 주머니에 손을 딱 넣고 아이 박정희 독재자 맞잖아요.
어, 어. 맞아, 명진이 형님. 어.
<laughs>
우리 명진이 형도 근데 왜 글로 갔는데?
이거, 이건, 이건 실화기 때문에 네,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명진이 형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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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 정도일 때도 있었고 한데 친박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저는 아,
친박도 더 너무 친박이 돼버렸지.
네, 그래서 아까 어떤 분이 말씀하셨듯이 생계형이라고 하시는데 그럴 수 있습니다.
어, 어,
그래서 김문수 위원장이 이제 사실 정치를 오래 할 사람은 아니니까 이럴 수는 있어요.
음, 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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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경선위원장 내가 됐는데 내 막판이다. 노동자들을 위해서 그래도 뭔가를 좀 해보자. 뭐 노란봉투법엔 반대하지만 딴 거라도 좀 해보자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 어, 해보자. 어, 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김문수 위원장이 그러면 보수나 재계에서 기반이 있는 사람이냐?
음.
아니라는 거죠.
아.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노동조합 쪽 요구 중에 김문수 위원장 이건 해주자 생각을 했, 했는데 그 중에 재계나 보수 진영에서 반대하는 게 있어요.
음. 음.
그럼 재계나 보수 쪽에서 우리 김문수 인정 안 해.
어.
이렇게 가볍게 털어내버리면
어.
음.
김문수 위원장은 누구도 설득 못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그게 골 때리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차라리 아사리 그냥 재계나 이쪽에서 리더십이 확실한 사람을 경사노위 위원장에 앉히든지 예, 이렇게 해야 되는데 김문수 위원장으로는 아무것도 못할 수도 있다.
응, 응, 응. 아니, 그러니까 댓글창 보면 뭐 주사파라고 한 거 속이 다 시원하다 하시는데 그 속만 시원하고 아무것도 변하는 게 없어요.
근데 그 제가 약간 다른 의견인데 재밌게 봤던 사설 하나를 그거 관련해서 소개를 해주면 그래도 이번 국감의 스타는 김문수다라는 제목 뭐 그런 내용이었는데 그런 거죠.
어. 어. 음, 음. 어. 어, 어.
그러니까 그 굳이 의의를 찾은 것 같은데 김문수 위원장의 말에 동의할 사람은 없죠.
어. 어.
사실 누가 뭐, 그 뭐 문재인 대통령이 뭐 김일성주의자 이런 거는 사실 중도적으로 전혀 없는 내용이지만 적어도 그당 거기서 뭐 윤건영 의원도 있었고 그다음에 저 문재인 대통령도 있었고 그 사람들의 행적을 나름 아주 강한 멘트로 내온 거잖아요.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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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래서 정권 교체를 바꿨다라는 실감을 하게 해줬다. 우리가 저런 사람들로부터 정권을 가져왔다.
아. 아.
거기에 대한 안도감은 갖자 정도의 의미를 정치적으로는 줬다라고 해석하는 사설을 제가 본 바가 있어요.
어. 어, 어. 어.
그래서 재밌는 해석이네 라고 본 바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끝이지 뭐. 거기서
근데 그러다가 정권을 다시 내주는 <laughs> 신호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문제예요. 그게 문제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다가 정, 정권을 내줄 수가 있다니까.
아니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려면 많잖아요. 이런저런 레파토리도.
어.
근데 왜 김일성주의자가 나오는가.
응.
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뭐 여기는 노선이 어딘지 이것도 저것도 아니 그게 원래 저희 노선이에요.
아니 이건 이 노선이에요.
어, 이 노선, 이 노선입니다.
<laughs>
네.
저희 이 노선.
네. 그 보,
저는 늘 외길을 갔어요.
어.
보, 본인의 분류 체계에
<laughs>
어.
없었다 뿐이지 이건 뭐 우리 이 노선이고, 그리고 저희 세 명도 조금씩 의견이 혹은 많이 다른 부분도 있겠죠.
어, 이 편 저 편 아니라. 어. 다, 어.
네. 그럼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목요일 날 수민이가 꼴보기 싫은 분들은 화요일 날 보시고요.
음.
어, 화요일 날 여기가 꼴보기 싫으면 일로 오시면 돼요.
네.
둘 다 꼴보기 싫은 사람은 둘 다 보십시오.
<laughs> 야, 욕해야지.
아, 그러면 되죠.
이렇게 아까 욕하고 이렇게 저, 저기 또 남겨주시고.
궤변, 궤변. <laughs>
일단은 아, 오늘 이제 첫날 어휴, 얘기하다 보니까 길어졌는데 오늘은 저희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 화요일은, 어, 예고해드린 대로 예가 합니다.
김병민.
예가.
예, 제가
예가 하고요. 아, 스티브 장님, 어, 고마운 분이야. 아까부터 계속 역사를 좀 알아라.
계속
주사파는 현재도 존재함. 네.
뭐 존재하긴 하죠.
존재하죠.
네.
예.
존재하는 건
그리고 우리
맞는
맞아요.
댓글만 마저 읽고 갈게요.
말이에요.
네.
댓글만 마저 읽고. 어. 아, 속, 뭐, 채윤, 어, 여기 동방상영 그, 그 위에요.
어휴, 굉장히 많이 써주셨네.
그 위에. 좀 밑에. 네, 여기서부터 하면 돼요. 서채윤님, 속보, 잘생긴 헬스부 장관 시방쇼에서 이준석 신인규랑 엮이기 싫다. 이준석 잘 모른다. 손절. 그러면 안 돼.
아, 저는 신인규라는 사람 모릅니다. <laughs> 하지만 어, 저희 그 화요일 날 한번 출연하실 겁니다.
아, 아. 여기 나올 수 있어요. 또 한번 또, 또 여기 또 뜨거울 거야.
예.
인규 나오는 날은.
네.
오미자차님, 전당대회 전문가 헬스부 장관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이해가 쏙쏙 되네. 화이팅입니다. 우리 고마운 스티브 장님.
감사합니다.
한국 남자 구십 퍼센트는 아, 이분은 이제 못하겠다. 어, 룸못감 한국 남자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는 뭐 안 된다.
네, 요거는 네, 네,
뭐 그거. 더샤님 제발 역선택 같은 소리 하지 맙시다. 결국 뇌피셜보다 여론조사 정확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네, 맞, 맞아요. 쓰리엑스라지님 카사백변 아, 정치왓수다 시즌투 축하합니다. 너무 착하신 분 세 분 모이신 거 아닌가요? 착하긴 하죠 애들이. <laughs> 네, 혜진님 고맙습니다.
<laughs>
더샤님 먹고 살기에 본의가 아닌 언사도 했다. 노동이 한국에서 고생이 많네.
아,
아유 맞아요. 스티브장님 역사를 좀 알아라. 아유, 굉장히 오늘 그 카리스마
네.
그러니까, 예, 좋습니다.
있으시네.
나 역사학 전공이에요.
<laughs> 네, 박우재님 김문수보단 이미자 의원을 세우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 뭐 그러니까 그게 좀 피곤해요.
근데 의원을 그만두셔야 되니까. 이, 저는 이미자 의원은 어느 정도 인정합니다.
음,
아, 저, 아 근데
네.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경사노위가 약간 이익단체를 대표하는 사람들보다는 정책 전문가가 가면 좋은데 지금 대부분의 지금 노동 전문가분들이 대개는 그 단체의 대표성을 지니신 분이 노동 전문가라고 보기엔 좀 어렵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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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보수정당 전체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요. 하여튼 오늘은 저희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다음 주 화요일 날은 재섭이가 혼자 진행을 하고요. 재섭이가 누구 부를지는 재섭이 결정을 하는데 다음 첫 번째 논란의 인물 네, 김병민 비대위원이 나오시고요.
다음 주는 김병민 비대위원이 오게 됩니다.
그 다음 주에는 천하람이 나온다니까 뭐 골라보세요.
예.
예, 좋은 사람 보고 싫은 사람 어쩔 수 없으니까 욕하시면서 보셔도 되고요.
아, 아, 저울 같은 균형감이네.
김, 김, 김병민 깔아와야지.
저울 같은.
좋습니다. 와서 까세요.
따로 오세요. 예, 와서 까야지.
와서 까세요. 와서. 네네.
와서. 와서 이제 마음에 안 들면 까시고, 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 오랜만에 하는데도 그래도 꽤 많은 분들 들어와 주셔서 고맙고요. 아, 저희는 다음 주 화요일 날 오고요. 그리고 가끔 뜬금없이 저 혼자 하는 날도 있으니까 그런 날은 제가 사전에 미리 기습적으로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